너무도 안타까운 소식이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여성 트로트 가수 해수가 우리의 곁을 떠났다는 이야기가 사실로 확인되었다. 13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용산경찰서는 전날 가수의 숙가 숙소에서 발견됐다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현장에서 해수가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유서가 발견돼 스스로 떠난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조속한 시일 내에 해수 씨를 가족들에게 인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해수는 대학에서 국악을 전공한 재원으로 지상파 음악 경연 프로그램은 물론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판소리를 기반으로 한 탄탄한 가창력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주현미의 1호 제자로 알려지기도 했었습니다. 전날 해수가 안타까운 모습으로 발견됐다는 설이 제기되면서 해수의 SNS에는 진위 여부를 알고 싶어하는 지인과 팬들의 댓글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전날 10일 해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팬들에 보내준 도시락 인증샷을 공개했었습니다. 해수는 태배수 부산 아침밥 마당 출연 팬카페에 해수피아가 보낸 도시락을 받고 글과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전날에도 방송 프로그램을 녹화하고 처음을 너무 행복했다고 팬들과 소통한 바 있어 더욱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해수는 1993년 생으로 올해 나이 31세로 배수, 학력은 한국예술종합학교 판소리를 전공했다고 합니다. 이 외에는 아무래도 해수가 신인 가수다 보니 해수의 고향 키, 몸무게, 혈액형 등 아직 알려지지 않은 정보들이 많은 것 같네요. 예명 해수는 한자 그대로 바다처럼 깊고 발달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뒤늦게 붙인 의미라고 합니다. 작명소에 가서 적지 않은 비용을 들여 지은 예명인데 사주에 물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바다해를 썼다고 합니다. 데뷔한 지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본명이 불명입니다. 팬들을 부르는 애칭으로 통화가 있습니다. 해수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인 복숭아의 뒷부분을 따와서 이름 붙여졌다고 하네요. 해수는 뚱하라는 별명을 참 사랑했다고 합니다. 해수는 오랜 기간 판소리를 배웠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고교 시절까지 전주국악원에서 판소리를 배웠다고 하는데요. 해수는 어렸을 때 이 세상 유일한 혈육인 아버지와 함께 전국을 떠돌며 노래와 색소폰 연주를 해왔다고 하는데요. 유랑극단 안단장이었던 아버지 박수기 씨는 51살에 얻은 딸이 안쓰럽기만 했다고 합니다. 해수를 낳고 6개월 만에 집을 나간 아내를 대신해 기저귀를 갈고 우유를 먹으며 딸을 키워왔다고 하는데요. 가진 재주로 할 수 있는 게 유랑 가수뿐이라 이 길로 살아왔지만 자신의 닮은 딸이 저처럼 떠돌이 땅 달러로 살아갈 일이 아득했다고 하네요. 해수는 아버지가 더 늦기 전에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연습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마다 속상한 말다툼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수는 주현미의 팬클럽에 들 정도로 주현미를 좋아해 한소리에서 트로트로 전향했다고 합니다. 주현미 선생님의 1호 제자로 지난해 11월 데뷔 앨범 내 인생 내가로 데뷔하여 꿈을 이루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가요 무대, 가요 베스트 등 무대를 비롯해 지역 무대에서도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데뷔한 지 3개월도 채 안 된 2010년 2월 17일 국내 전통 가요 프로그램 중 역사가 깊고 명성이 높은 가요 무대에 올랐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도 가요 무대에 출연하여 노래를 불렀습니다. 2010년 8월부터 전국 탑10 가요쇼에 영텐이 기로 합류했습니다. 멤버들 중 나이가 어린 편에 속해 막내 포지션을 맡고 있으며 합류 이후에 다른 방송이나 라디오 등을 보면 명텐 멤버들과 함께 출연하는 모습이 자주 보였습니다. 그리고 2011년 10월 3일 이들과 함께 용텐 콘서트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같은 영텐이기에 소속인 안성훈과 함께 장부로 가세해 MZ 및 리포터로 출연했습니다. 일회성이긴 하나 데뷔 이후 첫 MC를 맡았음에도 뛰어난 대본 숙지력과 재치있는 멘트들이 눈에 띄었죠. 2011년 7월 장윤정, 도경완 부부와 함께 예능 장윤정의 도장깨기를 시작했었습니다. 또래 나이의 트로트 가수 곽지은도 함께 출연했죠. 평소에 재치있는 입담과 어디로 채지 모르는 4차원 행동으로 돌라스라는 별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해수는 탄탄한 가창력과 유머러스한 입담을 두루 갖추고 있어 유튜브 해수의 막사를 통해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었습니다.